안녕하십니까. 오늘 우리가 이제 건조해서 생긴 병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제 뭐 발바닥이나 발가락 뭐 이런 쪽에 이제 뭐 무좀이 있다, 아니면 뭐 아토피가 있다, 피부병이 있다, 이런 경우에 사람들은 대개 다 건조하게 되는 것이죠. 그러면 이제 이 건조하면 자꾸 긁게 됩니다. 왜 그러냐? 물을 찾는 행위라는 것이죠. 우리가 자꾸 긁게 되면은 물이 나옵니다. 짓무르거나 피가 나오죠. 그럼 참 희한하게도 이 물이 나오면 더 이상 가려움증이 없어집니다. 그래서 우리가 건조하게 되는 병은 대개 이제 가을에 많이 나타나죠. 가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운이 이 수증기가 이런 것들이 다 증발돼서 올라갔다가 이제 가을이 되면 뭐 우리가 절기상으로도 백로, 한로, 뭐 상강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? 이 기운이 움츠러들면서 이제 형체를 만들고 물이 되는 것이죠. 근데 이제 가을에는 이렇게 움츠러드는 기운 뭐 이런 것들이 수분을 자꾸 아래쪽 신장, 방광, 그 다음에 뭐 나무로 따지면 뿌리 쪽으로 내리기 때문에 건조해지기 쉽습니다. 그래서 이 조한, 건조한 병 이런 것은 대개 혈액이 부족해서 생긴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. 이 혈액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물이지 않습니까? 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혈액이 되고 혈액 안에 물, 혈장을 이루겠죠. 그 다음에 관절 사이에 윤활유가 되는 활액이 되고 피부 점막에 진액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건조한 병들은 대개 다 혈액이 부족해서 생긴 병이다. 그 혈액이 부족하게 되는 원인이 몸이 차서도 그럴 수가 있다. 몸이 차면 물을 잘 먹지를 않고 물을 먹어도 다 소변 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혈액 안에 물을 많이 구성할 수가 없다. 또한 우리가 열이 많아, 화열이 많아서 수분을 다 증발시켜 없애는 경우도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건조에 생긴 병은 혈액이 부족해 생긴 병인데 그러한 병들은 또 차서 그러냐 더워서 그러냐를 세분해서 또 한약에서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건조해서 가려움증에는 혈액을 많이 보강하는 그런 치료를 하면 아주 좋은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건조해서 생긴 피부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근처 한의원에 가셔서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